안녕하세요, 플레이앤드입니다. 오늘은 순정 옵션 튜닝 작업기 영상입니다. 얼마 전 풀 체인지된 신형 G80 차량의 12.3인치 3D 클러스터 교체 작업을 소개할게요. 지금 현대기아 차량의 클러스터 중 가장 고급형입니다. 반쪽짜리 일반 디지털 클러스터 차량에 풀디지털 3D 클러스터를 튜닝하는 거죠. 오늘의 작업 차량 올뉴 G80이 플레이앤드에 입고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G80 차들이 많이 저희 입고되고 있는데 일반 계기판 차량은 처음 입고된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선호도가 높은 옵션이고 만족도가 높은 옵션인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적용이 안 돼서 차주분께서 이제 예약을 잡고 입고해 주셨습니다.
G80 일반 클러스터는 영상에서 보시듯 중앙과 우측만 LCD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 속도 주유 게이지는 아날로그 방식이죠. 그래서 후측방 영상도 우측에서 좌우 모두 표시됩니다. 살짝 헷갈릴 수도 있겠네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도 디지털 테마는 변화가 없습니다. 기존의 이 계기판 탈거로 작업을 시작하죠.
차에 들어가는 부품 중에 엔진 미션, 시트 다음으로 비싼 <laughs> 디지털 클러스터.
팩트입니까?
네?
팩트예요?
거의 팩트. <laughs> 원래 차에 들어가는 것 중에 제일 비싼 부품이 엔진, 그 다음에 미션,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는 게 저 차에 있는 시트가 엄청나게 비싸. 근데 그것들을 잘 몰라. 시트 하나에 몇십만 원, 제네시스급은 저 시트 하나가 300만 원이 넘어. 운전석 시트 기준으로. 네, 그 다음에 거의 제일 비싸다고 할 수 있는 부품이 여기 이제 클러스터. 다른 요즘 나오는 현대기아 차들의 일반 그랜저, 팰리세이드 이런 디지털 계기판이랑은 약간 차원이 다르다고 할 수 있는 게, 디지털 입체감이라거나 이런 기능 이런 것들은 더 좋지만 가격이 일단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요게 앞에 있는 이 모듈이 3D 동공인식.
요게 이제 3D에 관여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의 자세한 기능은 사실 정확히 찾아보진 않았지만 동공 인식을 하는, 그러니까 요게 여기에 이제 운전자의 눈을 따라다니면서 3D를 비춰준다고 하지만 난 사실 못 느낀 게, 내가 요렇게 볼 때랑 요렇게 볼 때랑 그렇다면 내 동공을 인식하고 옆쪽에서 봐도 3D가 되게 해줘야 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
동공인식.
그래서 난 오히려 사실 예상이거나 또는 바람일 수 있겠지만, 예전에 이제 이렇게 지금 벤츠 차량이나 아마 볼보 차량 이렇게 안전에 되게 민감한 차량들이 운전자의 동공을 인식해서 조는 것 같다거나 집중력이 떨어진다거나 할 때 경고를 강력하게 해주는 기능들이 탑재가 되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걸 나중에 위한 초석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직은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근데 그게 불편한 점도 있대. 벤츠 뭐 S클래스 정도를 실제 타는 오너한테 들은 건데, 나는 말짱한데 갑자기 안전벨트 막 당기고 소리도 엄청 크게 난대. 그냥 그런 식으로 경고를 해주고 한다는데, 그런 부분은 기술이 다듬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진짜 이용하게 될 것이고, 요것도 나는 그런 식으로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현대 기아 쪽에 많은 개발 부탁드립니다. <laughs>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계기판을 조심스럽게 탈거한 계기판 대신에 장착합니다.
와우, 나왔어.
그럼 원래 있던 계기판이 아니기 때문에 코딩 미실시라는 메시지와 함께 정상 작동하지 않는데요.
여보세요?
코딩으로 활성화해주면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탈거했던 마감재를 다시 조립해주고 작업은 끝이 나죠.
꺼져 있을 땐 사실 뭐 여기 살짝 이런 이제 다른 물체가 하나 더 생겼다는 거 말고는 딱히 눈에 띄는 건 없는데, 시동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우리 옛날에 매직아이 아시죠? <laughs> 매직아이. 네. 매직아이를 집중해서 보다 보면 이 뭔가 이 그림이 약간 튀어나오고 어디는 들어가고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요 계기판이 딱 그래요. 가운데 있는 저 G80 차 모양은 조금 이제 나와 보이고, 상대적으로 앞에 있는 길이라거나 저 동그라미 RPM이랑 속도계 중에서도 가운데 부분은 들어가 있어 보이고 나머지 부분은 평평하거나 튀어나와 있어 보이는 건데, 이거는 뭐 말로 설명하기는 참 어렵네요. 이거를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이 화면이 바뀌기 때문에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보면 요 모드로 가장 많이 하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 요 모양이 항상 볼 수 있는 약간 그 명품 시계 같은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제일 잘 나는 것 같고, 스포츠 모드 이렇게 바늘도 조금 더 빨개져서 바늘 빨간 부분 잔상도 이렇게 확확 남게 되고, 아까 요 에코 모드, 뭔가 좀 사이버틱한 게 저 비주얼만으로도 기름을 많이 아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다음 순정 옵션 튜닝 작업기 영상은 신형 G80 HUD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